인천 남구청과 한국문화유산연구센터는 지난 이십팔 일 백제 건국신화가 깃든 문학산에서 문학산 그 아름다운 동행이라는 이천십오 생생문화재 행사가 시민들의 적극 참여와 성원으로 성황리에 개최되었습니다. 참가자들은 삼호현, 학산서원터, 문학산성 등을 문화유산 해설사와 함께 답사하고 고마리길에서 나이테 퍼즐 맞추기, 덕담 보물찾기 등의 관계 치유 프로그램으로 함께 참가한 가족들과의 관계를 돈독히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퀴즈를 마친 참가자에게는 남구의 대표적 전통시장인 신기시장에서 물건과 음식을 구매할 수 있는 신기통보가 선물로 제공되어 많은 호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생생문화재 사업은 문화재청 인천광역시에서 후원하고 인천 남구에서 주최하는 사업으로 전국 각지에 있는 문화재들을 활성화시키기 위한 일환으로 이제 시작된 사업입니다.
전문 해설사로부터 문학산 곳곳에 숨겨져 있는 역사 이야기를 들으며 산의 생태도 알아볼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이 행사는 이천십오 생생문화재 사업의 일환으로 남구의 문화유산인 문학산성 일원의 다양한 이야기와 가치들을 적극 활용함으로써 지역민들에게 다양한 문화유산 향유 기회를 주기 위해 마련했습니다. 본 프로그램은 인천광역시 남구가 주최하고 한국문화유산연구센터에서 주관, 문화재청과 인천광역시가 후원한 이천십오 생생문화재 문학산 그 아름다운 동행이었습니다.